<laughs> 보신 척. 아씨. 너네가 보신 척 안 놀아줘가지고 잡아버렸잖아. 속 터져. 보신 척 못하겠어. 자꾸 보신 척 했는데 반응 안 해주면 싹 다 다 잡아버린다. 빨리 반응해줘. 형 싸우고 이쪽으로 와. 알았지? 싸우고 이쪽으로 와. 알았지? 잘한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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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한다. <laughs> 열심히 싸우고 나한테 와. 내가 기다리고 있을게요. 차 타고 빨리 가자. 지금 위험한 상황이야. 전시 상황이란 말이지. 자, 1번 선수 지금 AR을 들었습니다. 무빙 보니까 적어도 배그 1년 이상 한 그런 고인물. 화염병을 던져가지고 나무에다 던졌죠. 크리스마스 트리를 만들어줬어. 상대방은 SR. 뒤에서 쏘고 있어요. 양각을 잡혔거든요. 자, 저쪽에다 연막 던지고, 연막 던지고. 좋아요. 차 타고 가야죠. 자, 차 타고 가야 돼요. 출발! 출발! Let's go! 좋습니다. 탈출! 일단은 여기를 탈출해야 돼요. 아주 좋아요. 뭔가 이상하다고 느꼈을 거예요. 뿅! <laughs> 그게 바로 나예요. <laughs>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. 잘 쓰도록 할게요. 복 받으실 거예요. 새해 복 많이 많이. <laughs> 자, 출발. 나이스. 차 없었는데 차 얻었죠? Hi hi, 반가워요. 쏘지 마세요. 무서워요. 너무너무 무서운데 그렇게 쏘면. 은폐술 같은 초록색으로 들어가서 안 보이게끔.
자, 이럴 땐 자연스럽게 옆으로 가서, 자, 화염병 던지고, 이럴 땐 침착하게 여기다가 섬광 하나 투척. 섬광 삥. 오케이, 망했습니다. <laughs> 저기 조용조용 갔거든요. 싸우느라 정신없었을 거야. <laughs> 조용조용 타이밍 상대방 발소리에 안 들리게 하려고. 이 친구가 앞에 신경 쓰는데 누가 뒤에서 쐈어. 이 친구도 못 봤나봐. 안 보이네. 저 사람만 보였나 보다. 난 바로 여기 숨어 있는데. <laughs> 여기에 이렇게. 그리고 차를 탔어. 타고 갔는데 이상해. 뒤에 누가 타고 있는 것 같아. 그래서 내렸거든요. 얘 내렸을 때도 몰랐네. 내가 있는지도. 내리고 나서 몰랐어요. 왜냐면 이쪽을 보고 있잖아요. 이 왼쪽을 봐야 되는데. 근데 제가 같이 내렸어요. 혹시 몰라서. <laughs> 얼마나 놀랬을까. <laughs> 같이 내렸어. 야, 이거 합법적인 티밍 아니야? 웃겨. 미안합니다. 미라마다. 미라마는 SR이지. 미라마에서 SR 한번 써보죠. 이게 초반에 가방 안 나오면 뭐 담을 수가 없어. 맞죠? 곤란하다. 가방 안 주니까. 우째? 고맙다. 이번 판에는 카구랑 M4.
카고로 국밥 몇 그릇 드실까 한번 볼까요?
그래요? 카구밥스 미션이요? 한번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미라마는 저격하지 좋은 자리 없나요?
아, 이게 미라마는 거의 능선 싸움이 좀 많아가지고 쏘기는 다 좋아요, SR. 근데 이제 미라마가 적을 보거나 찾는 거는 되게 빠른데 거리 감각을 조금 알아야 돼요. 그게 조금 힘들어. 뭐야, 뭔 소리야? 뭐지? 뭐야, 어떻게 된 거야? 사람이 없는데? 와, 나 가운데야. 미쳤고. 자기장 진짜 미쳤다, 레알. 어? 누가 능선으로 넘어갔는데? 여러분들, 제가 지금 굳이 나가서 싸울 필요가 없거든요. 내려갔다. 에이. 한 대.
와, 600m 헤드샷! <laughs> 지렸다.
미쳤다, 미쳤다.
600m 헤드샷이면은 진짜 잘 보고 쏘기는 했어, 그쵸? 탄낙차 딱 계산해서. 아이, 잡았었어야 됐는데 그냥 쭉 가가지고. 와, 박수! <laughs> 내가 맞추고도 내가 기분이 좋네. 이게 SR이지. 약간 DMR 쏘듯이 계속 맞추는 연습을 하다 보면은 한 발 한 발 어느 정도 감이 생기거든요. 미쳤다. 미쳤어. 봤어요? <laughs>
오늘 카구샷 최고네요.
한 대 들어갔어. 한 대 들어갔어. 아, 제발 내 거 차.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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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제발 한 번만 봐줘. 내 거 차. 한 명 온다. 한 명 온다. 이거 빨리 가 잡아야 돼. 빨리 가 잡아야 돼. 야, 이 정면으로 가야 되네. 이 친구가 집에서 나온 사람이 아니거든요. 교회에서 나온 사람이 아니에요. 그래서 더 어렵네요. 연막 한 4개 써야 될 것 같은데?
너 나무 뒤에 있지? 맞네? 소음기 튀어나와 있네? 나 너무 긴장돼. 호! 맞은 척. 방심하면 안 돼요. 방심하면 안 돼요. 방심하면 안 돼요. 방심하면 안 돼요. 아, 내밀지 말걸. 이걸 왜 내밀어가지고. <laughs> 진짜 장난치다가 바보. 마지막까지 기다릴걸.
까비, 그래도 멋진 카구샷 잘 봤어요.
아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보고 싶은 게 있어요. 이 600m kill. 제가 아까도 한 대 맞췄거든요. 캬, 제대로 들어갔죠? 아, 잘 들어갔어. 자, 그리고 아까 여기서 오토바이 타고 출발하던 사람 여기서도 쐈죠? 이게 300m lead shot. 와, 좋다. 카구 진짜 좋네.